야곱 가족이 이 세겜 땅에 잠시 머물렀다가 본래 고향 아버지 이삭이 있는 집으로 가야 하는데 살기 좋다 보니 머무르게 된 것입니다. 이 시간이 점점 길어지면서 문제가 생깁니다. 지나가야 할 곳에 오래 머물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. 우리 성도의 삶, 이 땅은 잠시 머물렀다가 지나치는 곳이지 결코 우리 인생의 종착지가 아닙니다. 목적지가 아닙니다. 우리가 돌아가야 될 영원한 집은 하나님 아버지의 품, 천국입니다. 이 땅을 살면서도 우리는 이 천국을 품고 순례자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새해 믿음의 여정을 다시 출발하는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과 함께 둘 수 없는 모든 것들을 과감히 버려버립시다. 이제 세겜을 떠나 베델로 올라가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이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. 보호하십니다. 인도하여 주십니다.